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 사기 2, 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류 말리부 2.0 터보 LTZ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올류 말리부입니다. 2017년 2017년 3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13만 895km입니다. 그 당시 차량 기본가가 3,308만 원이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갈 거 브라운 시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자 센터페시아 보시면 내비 게이션 있으면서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투 채널 룸메이 하이패스 운전석 조우석 브라운 시트 되어 있습니다 핸드 자 키로수는 1 3만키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키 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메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필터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루 말리부 2.0 터보 LTZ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싸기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천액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이고요. 키로수 13만 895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보리올루 말리부 2.0 터보 ltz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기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말리부8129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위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올뉴 말리부 2.0 터보 LTZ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